나방.
배터리가 레디리 더 오래 가는 것 같아.
예, 배터리는 레딜이 더 오래 가더라고요. 탑탑 싸우자.
탑이네. 바로 싸워요? 어떻게?
싸워야지.
싸워요.
이 자리는 뭐.
싸워야지. 선택에게.
예.
예, 저도 저 LTV 하나 찍어주세요, 마다님.
네.
아, 2번, LTV로 찍어주세요, 아예.
그렇지. <laughs> 자, 아마 오아시스나 LTV 둘 중에 하나 먼저 타겠지.
알마즈라에 온 걸 환영한다. 속보와 전리품을 확보해서 새 임무를 진행하도록.
이런 걸 까고 갈게요.
현장에 적이 있을 테니 교전에 대비하라.
제가 깎게요. 안, 있나? 아, 있다.
여기 탄약 상자다.
울트라원, 현장의 위협은 낮아 보인다.
아, 오아시스.
싸? 와, 씨. 싸.
저는 다른 어선으로 갑니다.
일로 가. 오케이. 오케이.
탔다가 다시 내렸다가 다시 탔.
네.
아, 이럴 때 조커가 있어야 돼.
거기서 탔네?
여기 앞쪽 앞으로 간대요. 이쪽 방향으로.
오케이.
보인다.
갑니다. 뒤로 잡을게요.
네.
여기
어디 있어?
적 전술 로봇 표시.
앞에 앞에 박치기 해버려요. 안 되나? 박치기 안 되나?
뒤에서 잡을게요. 뒤에서.
와, 이게 잘하네.
아이고,
와, 뭐야? 있어.
망했네.
적 전술 로봇 표시.
울트라원, 스쿼드 1이 당했다.
괜찮아.
적이 공격한다.
와우.
공격받고 있다.
나는
울트라원, 조심해. 오퍼레이터를 공격하면 나한테 현상금이 걸린다.
아, 밀려. 아이고.
울트라원,
나이스.
와, 잡았는데.
스쿼드 1이 당했다. 적이
Yeah, he's dead.
빨리 빨리 빨리
공격한다.
Behind. They're both behind.
일어나 일어나.
They're both behind. He's risen.
누가 먼저 일어나나.
안 돼, 안 돼, 안 돼.
마무리해. 됐어, 가자고.
No, yeah.
됐다.
One's up, one's up.
Nice. 너 이 잘하면 잡겠다.
왔어, 왔어, 왔어.
와.
Yeah, mother, too far away.
전투에 네가 필요해.
나이스.
I only had a Val, I
와.
근처의 오퍼레이터가 구급품을
couldn't.
Yeah,
요청한다.
They fucking suck balls.
그라시아스.
이렇게 욕을 해대 미국 애들은. 태그는 안 쓰는데 욕을 해대.
말라고.
oh,
마다님 쇼츠 각 나왔는데?
sorry for shooting you.
근데 마다님 거를 제가 못 봐가지고 난전이 안 되니까.
아, 그래.
Hey, get out of me, bad. Get your balls out of me now.
어?
저격, 저격.
어허.
어디?
Look, to be honest, I thought it was a bot going around. I would never shoot a player. That's just rude.
여기.
Hmm.
저격수다.
우리한테 쐈어.
Hey, put it back. I've seen that.
어디? 어디야? 아, 저기?
좀 빠져.
오케이, 오케이.
God dang.
어? 어디 있어요?
적이 날 표시했다.
나 왜 안 보이지?
지붕에도 있어요. 지붕에도.
맞췄고. 제 2갑이고 한 명은.
오, nice.
이거 타고 뛰어갈까?
I don't touch it.
가자. 이 가다가 차 터질 것 같아.
네.
여기.
갈아타야 돼.
ATV 표시.
찍어줘요. 어디에요? 애들?
저기, 저기 있어.
오케이.
어.
갈아탈게요.
네. 아, 허리 아파.
왜?
잘못 앉아있네. 옥상에 한 명 계속 있네.
네.
여기, 아니구나. 잘못 봤다.
ATV 표시.
네.
여기 적 포착.
<laughs>
진짜 타네. 죽었어? <laughs> 어, 탈까?
아니, 떨어졌는데 죽진 않았어. 죽진 안 됐어.
타자, 타자, 타.
부활해서 탔을 것 같아, 그 차.
부활조끼 아니면은 이제 부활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이거 뭐야? 어, 여기 죽었네. 죽었어, 죽었어.
격받고 있다.
알겠네. 근데 두 놈이었는데?
격받고 있다.
한 놈 봤는데?
울트라원, 데드드롭에 현금을 보관하면 무기 충전 시간이
내려온 애는?
두 놈이었어, 두 놈.
줄어든다.
제가 본 거. 아이, 밀려.
자, 여기 내가 요거 하나 깎게요.
여기로 간다.
여기 3번 찍은 데서 있었거든요.
네.
어, 여기 있다. 여기 3번 있어요?
이동.
오케이.
점착폭탄 던진다.
나간다.
울트라원, 사살 확인. 너무 많이 죽이면 현상금 계약이 걸린다.
이간 먹어야지.
여기 탄약이다. 여기 탄약 상자다.
그리고
이거 없으신 분.
나갔나? 응, 나갔어.
가시죠. 이건가? 아닌데? 전 보신가? 차가 다 꼬지 이거밖에 없어.
일단 ATV. 보급을 한번 가야지.
정비 한번?
네, 보급 가야지.
어? 총알 날라다닌다. 기차에 타고 있나? 주유소 근처에서 총알 날라다녔는데.
울트라원, 알린다. 현장에 적 위협이 높다.
저 중형 가방 하나만 더.
네.
예. 저 돈 많아. 잠깐만.
어디야? 에이씨.
여기 이갑.
장갑판 주머니 표시.
네.
여기 전리품이다.
가방 여기 사드렸네.
어? 쪼커 소리.
오케이.
여기다 쏜 거 아니겠죠 뭐.
우리한테 산.
주유소 쪽에 뭐가 있니? 주유소 쪽에 뭐가 보였는데?
있네, 있네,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있네.
네.
저기 있네.
차량 표시.
우리 안 보고 있네.
우리 정비 다 된 거죠?
가서 죽여? 보지 말고.
쐈어.
아, 빨리 타. 주인들 핑. 빨죠?
네, 네.
예.
오케이.
울트라원, 현장의 위협 수준은 낮다.
주유소 앞 건물.
앞건물 오케이. 한 분은 주유소 지붕으로 올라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올라갈게요.
여기 내리시고. 저희 갖다 박을게요.
공격이 심하다.
요 건물이었던 것 같거든? 2차? 이 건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적
여기.
에이씨.
어!
공격받고 있다. 셈텍스 간다.
뒤집 뻔했다. 칼 들고.
2층에 있는 것 같아.
살리고 있다, 누구.
나도 붙을게.
네.
중첩 폭탄 던진다.
오오오, 저 밑에 1층, 1층, 1층.
와, 씨.
1층에 셋, 1층에 셋. 1층에 셋.
1층에 셋이나 있어?
나 오.
쟤 다 잡았다고?
아니, 아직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적 발견.
울트라원, 근처에서 오퍼레이터가 구급품을 요청한다.
적이 날 표시했다.
옥상 같은데?
수류탄.
울트라원, 적 지원이 오는 중이다.
셈텍스 간다.
그거 아마 지나갔을 거예요, 남일형님. 셈텍스 너무 멀리 던졌어. 더 뒤로 가서 던져야 돼.
네.
살리고 있는 거 봐주실래요, 저? 옥상 쏘고 있어 줄래요?
네.
옥상 봐주세요.
네.
이제 네가 필요해.
저거는 포착.
네.
아, 곧 여기서 내린다.
빨리 일어나.
고맙다.
생각 드세요, 생각.
갔나? 딴 데.
폈나?
저 콧소리 났었는데.
나 조커 들고 있는 애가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옥상에 숨어있나 계속? 뭐 올라가 볼까?
저 일부러 손 내밀고 보고 있는 것 같아, 우리 위치. 그래서 주유소 지붕 올라갈게요, 제가.
여기서 지붕에서 아무도 안 보였거든?
저 봐주세요.
응.
없어, 여기 없어.
네. 어디에 숨긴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요 건물인 것 같아. 봇이 얘를 보고, 요쪽을 보고 있어. 봇이 요쪽을 보고 있어.
아, 여기.
여기 적이다.
뭘.
어디?
에이.
아, 나이스.
맞췄고.
끝났다.
눕혔다.
울트라원, 조심해.
아, 잘하네.
오퍼레이터를 공격하면 나한테 현상금이 걸린다.
저놈이 아닐 수도 있어.
아빠 두 번 말씀하세요.
저 가까이 있어요.
어, 센버 돈다.
응. 얘네 잡고 가죠.
네.
울트라원, 현장에 적 활동이 증가한다. 경계해라.
공격받고 있다. 어딜 보고 쏘는 거야?
다 잡았나요? 아니죠.
네.
사냥 생존 안 떴는데? 어디 있어 한번.
아, 생존 떴어요.
아, 떴어요?
네, 떴어요.
아, 지금 핑이 높아서 그런 것도 계속 그런 것도 믿어버리네요.
아, 얘 차 들고 있던 애가 얘네.
아, 그놈이에요?
예. 여기서 밑에서 두 마리 잡았거든요, 제가. 한 마리가 쭉 들고 있었네. 나 쓰라고 또 쫓아주고 가네.
<laughs>
아시죠?
심하다. 수류탄.
우리 타라고 차도 주고 가고.
이거 무기 좀. 셈텍스.
탄약 떨군다. 여기 탄약 상자다.
어? 차 터졌어. 왜 터졌지?
또 하나 있어? 또 있잖아.
저 누가 저격수 떨어진 거 아니죠? 그렇지. 헬기 나와라. 이거 헬기 탄 건가?
예, 아마도 저 자리는 헬기 스폰이니까 그죠?
울트라원, 현장에 적이 많지 않아 보인다.
여기도 막 차 많네.
오케이.
네. 여기도 반동 켜졌어요.
울트라원, 현장에 적이 어느 정도 보인다.
반동 켜졌어요, 여기.
오케이.
아, 네. 쟤부터 잡고. 어, 보스가 쏜다.
오케이, 오케이.
못 잡나 보다.
공격받고 있다.
괜찮아, 보네.
적 발견.
어우, 뭐야. 잠깐만요. 갖다 박을게요.
울트라원, 알린다. 적 공격 헬기가 그쪽으로 가고
안 보이는데?
응, 하죠.
있다.
높은데 올라가면 되겠지.
못 잘 것 같긴 한데.
나 못 올라가.
뭐. <laughs> 저기 차 있네. 여기 있을래나? 키고 간 거 같은데?
차가 안 없어졌는데? 어디로 갔지?
키고 간 거 같아.
보스가 여기 있구나.
여기 전리품.
저 먹으러 간 거 아니야?
보자.
아닌데?
패스 패스.
네. 아까 차들 뭉쳐있던데. 여기 여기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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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와.
당했다.
살아나요.
와.
네, 살고 있어요.
당했다. 적이 공격한다.
설치했다. 준비해.
쓸게. 정비.
됐어, 가자고.
이제 내려.
좀 도망갔어요.
아, 타요 다시.
차 속에.
타, 타, 타.
아이고, 나밀림 죽는다.
울트라원 Squad One이 당했다.
네, 괜찮아, 괜찮아.
적이
나한테 지금
초커 쏴, 초커.
공격한다.
시선 빨려 있어.
안돼, 초코.
공격받고 있다.
안 돼? 각 안 나와요?
쐈어요.
오케이.
현장에 적 UAV다.
쐈는데.
그 건물 위로 우리. 여기 3번 건물 위로.
여기로 간다.
아이씨.
아, 여기 너무 많은데?
울트라원 적 지원이 오는 중이다.
조심해, 온다.
제 위치 아는데?
공격이 심하다.
응.
여기 탄약이다.
뭔가 심상치 않은데?
지뢰.
적이
느낌이 안 좋아.
여기 근접 신간지뢰다.
폭탄 드론을 쏜다. 적 UAV 활성. 울트라원 현 위치에 적 활동이 증가한다. 경계해라.
지뢰를 설치한다.
아이씨.
네, 저거 지뢰 깔자.
지뢰 설치한다.
아이, 갑바 못 먹었는데.
네. 뭐야, 왜 죽어?
어휴.
제길 빨리 치료해야 돼.
사셔야 돼, 그냥, 일단.
에, 에.
어?
울트라원 Squad One이 당했다.
와, 뭐야.
준비해.
적이 공격한다.
나이스.
눕혔는데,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
타이거 좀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아, 왜?
대박. 아, 그래도 한 명을 죽였네.
와,
제가 쏘는 게 모르겠다.
하나부활 사용했다.
적을 잡았다. 부활 중이다.